부동산 글을 쓰다 보면 꼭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실거주 집은 자산이 아니잖아요? 저도 예전엔 이 말에 꽤 공감했었습니다. 현금 흐름도 안 나오고 팔기 전까진 숫자일 뿐이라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생기고 이사 타이밍을 실제로 고민해보니 생각이 조금 달라졌어요. 오늘 이야기할 사례도 딱 그 지점에 서 있는 분 이야기입니다. 삼십 대 초반 순자산 십사억대 부부의 고민. 총 순자산은 대략 십사억 중반대. 그리고 소득도 높고 주식 수익률도 좋다고 하셨어요. 이쯤 되면 고민이 생깁니다. 집이 너무 좁다. 아이 키우기엔 이십사 평은 한계가 있다. 그런데 주식을 팔아서 집으로 옮기는 게 맞나? 지금 고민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이 고민의 본질은 단순합니다. 주식의 복리 속도 vs 상급지 대형 평수의 안정성. 이미 금융자산이 십일억이 넘어요. 자산의 대부분이 주식과 연금 계좌에 묶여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투자자 관점에서는 훌륭한 구조예요. 하지만 생활자 관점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져요. 이십사 평, 삼십사 평 단순한 평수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이십사 평은 둘이 살 땐 괜찮아요. 하지만 아이가 하나만 생겨도 갑자기 공간이 부족해집니다. 유모차, 아기 침대, 놀이 매트, 장난감. 집이 좁아지면 삶이 피곤해져요. 이건 숫자로 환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삶의 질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한 방에 가라는 말의 진짜 의미. 갈아타기는 자주 하면 손해다. 한 번 할 거면 최대한 상급지로 가라. 취득세, 중개비, 인테리어 비용 생각해라. 이 말들 전부 맞는 말이에요. 부동산은 주식이랑 달라서 자주 사고 팔수록 비용이 계속 새어나갑니다. 취득세, 중개수수료, 이사비용, 인테리어. 이건 전부 회수 불가능한 비용이에요. 그래서 갈아타기는 최대한 덜하고 최대한 멀리 가는 게 구조적으로 유리합니다. 실거주 주택은 자산이 아니다 에 대한 제 생각. 이 질문에 대해 제 결론부터 말하면 이렇습니다. 실거주 주택은 현금 흐름 자산은 아니지만 자산은 맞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일 주택이 그냥 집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절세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일 주택 비과세, 장기 보유 특별공제, 주담대 레버리지. 주식으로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혜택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상급지는 하락장에서 덜 빠지고 상승장에서 더 빨리 오릅니다. 이건 감정이 아니라 과거 데이터가 증명해왔어요. 주식을 팔아서 집을 가는 게 정말 아까운가? 이 고민을 숫자로 바꿔볼게요. 주식 사억을 유지하면 연 십 퍼센트 수익 가정 시 연 사천만 원의 기대 수익. 그런데 그 사억을 집으로 옮겼을 때 상급지 삼십사 평이 연 오십칠 퍼센트만 움직여도 절대 금액은 생각보다 큽니다. 게다가 집은 세금이 훨씬 유리하고 레버리지가 가능하고 거주 만족도를 즉시 올려줍니다. 이걸 단순히 기회비용 손해라고만 보긴 어렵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 vs 초등학교 전 언제가 좋을까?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이 열여섯 개월, 초등학교까지 최소 오십육 년 남음. 이 시기엔 전학 부담 없음, 친구 관계 없음, 환경 적응 빠름.
솔직히 말하면 지금이 가장 움직이기 쉬운 타이밍입니다. 입학 전까지 기다리자는 의견도 맞지만 그 사이 상급지 가격이 더 벌어질 가능성도 같이 봐야 합니다. 기다리다 못 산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현실적인 선택지는? 정리해보면 선택지는 크게 세 가지예요. 지금 천십일억대 삼십사 평으로 이동. 주식 일부 매도 주담대 활용. 삶의 질 즉시 개선. 다만 상급지 점프가 제한적일 수 있음. 주담대 최대한 활용, 주식 매도 최소화. 디에스알 범위 내 대출을 적극 활용. 주식 복리 유지. 상급지 접근 가능성. 지금은 버티고 한 번에 점프. 주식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린 뒤 입학 전 한 번에 상급지 이동. 다만 격차가 더 벌어질 리스크 존재. 제 개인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 자산 규모, 이 소득, 이 나이라면 갈아탄다면 중간 단계 없이 최대한 좋은 곳이 맞습니다. 어중간하게 평수만 늘리고 급지는 그대로 두면 몇 년 뒤 다시 똑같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이가 크고 이사 스트레스는 더 커지고 비용은 이미 한번 써버린 상태일 확률이 높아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 집은 투자 상품이기 전에 가족이 매일 사는 공간입니다. 숫자로만 보면 주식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아이의 성장 환경, 부부의 생활 스트레스, 이사 한 번의 결정 비용, 이건 엑셀로 계산이 안 됩니다. 이미 충분히 잘 달려오셨고 이제는 불리는 단계에서 안정시키는 단계를 고민해도 될 시점으로 보입니다. 마무리 정리. 실거주 주택은 자산이 아니다 반만 맞는 말. 갈아타기는 자주 말고 한 번에. 아이 어릴수록 이동 부담 적음. 주식 vs 집은 수익률이 아니라 구조 싸움. 결국 정답은 부부가 이 집에서 앞으로 몇 년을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있습니다.